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삼십 대 새댁입니다. 제 소개부터 하자면 저는 지난 시월에 결혼해서 아직 결혼 일 주년이 채 찾아오지도 않았습니다. 작은 동네 사무실에서 사무보조로 근무를 해오고 있고 저희 남편은 제가 근무하던 사무실의 대표입니다. 자격증 가지고 개인 사무실 차려 일하는 남자랑 결혼까지 하게 된 능력 없는 여자가 바로 저였죠. 그래 시작부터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 제 얼굴에 침 뱉는 건 줄 알지만 결혼하면서 이런 얘기를 주변에서 참 많이 들었었어요. 남자 하나 잘 만나서 능력 없는 얘가 팔 잡히게 생겼다는 뒷담화 말이죠. 같은 공간에서 근무하고 말 나누고 친분을 쌓다 보니 남녀의 관계로 이어지게 된 것인데 하나같이 주변 사람들은 이런 저를 향해 꽃뱀 아니냐는 식으로 몰아세웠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심한 건 다름 아닌 저의 시어머니셨어요. 시어머니께서는 너무나 당연하게도 저를 며느리로서 반대하셨어요. 대학도 이름 없는 곳을 나왔고 남편 사무실에서 최저임금을 받아가며 보조일이나 하고 있었는데 어느 누가 그런 여자를 며느리로 두 팔 벌려 환영하겠나요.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를 사랑으로 봐주시고 한 집안에 사랑받는 귀한 딸로 존중을 해주셨으면 했는데요. 어머님과 어머님의 친정 가족분들은 절 전혀 인격적으로 존중해주지도 배려해주지도 않으셨습니다. 구십 년대에 결혼 반대를 한다고 여자한테 뺨을 날리고 돈 뿌리는 그런 시어머니가 있었다면 지금 제 앞에는 노아라니만큼 정신적으로 피폐함을 주는 시어머니가 있었던 겁니다. 남편의 집안은 잘 사는 중산층의 표본이었어요. 돈이 넘치지 않더라도 꾸준히 여기저기서 수입도 들어오고 있고 먹고 살 만큼 벌어다 놓은 돈도 있는 집이었죠. 서울의 아파트 한 채도 시아버님 명의로 이미 있었고요. 그런 집안에서 전문직 이름을 건 남편에다가 간호사로 밥벌이를 잘하고 사는 아가씨까지 모두 다 각자의 직업을 잘 가지고 살고 있었던지라 걱정이랄 것이 따로 없는 집이었습니다. 그런 집으로 저같이 보잘것없는 사람이 며느리로 들어가게 되며 참 크고 작은 분란이 많이 생겨났어요. 시어머니가 제 얼굴을 보는 것만으로도 싫어하셨거든요. 한참 결혼 반대를 하다가 아들 고집에 못 이긴 건지 결혼 허락을 다시 하셨던 그때 저도 이 결혼을 그냥 하지 말아야겠다 싶어서 남편한테 이별 통보를 하고 돌아선 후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막 결혼 허락을 받아냈는데 이제 와서 헤어지는 게 어딨냐는 남편의 매달림 끝에 저희 부부는 다시 교제를 하고 결혼을 할 수 있었어요. 시작부터 굉장히 순탄치가 못했고 어떻게 보면 껄끄러웠겠다 싶은 것들도 참 많았는데 그런 것들을 다 이겨내고 둘이서 잘 살아보자며 굳세게 결혼을 치렀습니다. 그리고 나서 달라지는 건 없었어요. 여전히 남편과 저는 각자의 위치에서 일도 하고 있었고 제가 남편의 와이프가 되었다고 해서 월급 인상 따위를 요구한 적도 없었습니다.
남편의 수입이 매달 천차만별로 달라지는 것도 잘 알고 있어서 오히려 부담 주기 싫다며 제 월급 가져다가 제가 말없이 먼저 장을 보거나 살림을 채워나가며 제 수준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을 해나갔어요. 그런 노력과 정성을 인정해 주신 건지 다행히 시아버지와 아가씨는 제게 많이 호의적이셨죠. 저하고 눈도 안 마주치라는 시어머니를 보며 미안함에 잘해주신 것도 있겠지만 두 사람만큼은 저에게 말 한마디도 조심해서 꺼내려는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전 그렇게 절 배려해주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신 것만으로도 감사하다는 생각을 했고요. 하지만 제가 조금씩 이 가정 속에 익숙해지고 또 하나의 일원으로 살게 될수록 시어머니는 많은 게 불만이셨던 모양이었어요. 그래서인지 가만히 있는 저의 콧돌을 자꾸만 건드려 대셨답니다. 일 때문에 남편이 저보다 야근을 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제가 먼저 집에 오기라도 하면 어머님은 귀신같이 전화를 하셔서는 네 남편이 일하는데 넌 왜 집이야? 라고 물어를 보시더라고요. 알고 보니 남편한테 먼저 전화를 하고는 자기 아들이 야근을 하고 있다는 소리만 들으면 씩씩대면서 저한테 전화를 하셨던 겁니다. 같이 일하지 않고 왜 저는 혼자 몸 편하게 먼저 퇴근했냐고 하면서 말이죠. 저는 사무보조만 하는 사람이라서 남편이 하는 일에 손을 댈 수 있는 것도 없었고 사무실에 같이 있어봤자 도움이 될 것도 없어서 퇴근을 한 것이었어요. 그런데도 어머님은 당신 아들 돈으로 며느리가 일도 덜하고 퇴근도 일찍 하면서 호강하고 산다고 잘못 생각을 하셔서는 잊을만 하면 전화를 하셔서 일을 더 하라고 감히 주제넘는 잔소리를 해대셨죠. 저희 부부가 하는 일에 대해서 일도 알지를 못하는 분이셨는데도 일을 하라 마라 감나라 배나라 하시며 참 주제 파악을 못하셨습니다. 그것만으로도 이미 전 화가 머리 끝까지 났어요. 제 아무리 제가 마음에 안 드는 며느리라고 할지라도 이런 식의 취급은 부당했으니까요. 저는 이런 시어머니하고 같이 지내기 싫다며 남편한테 이별을 고한 적이 있어서 그런지 뒤늦게야 결혼 허락을 해준 시어머니도 그렇고 저를 다시 붙잡아 결혼하자고 매달린 남편까지 싹 다 원망스러웠던 적도 많았습니다. 물론 앞에서 티를 내지 못했지만 속으로 여러 번 울컥해 가면서 이런 생각을 했죠. 그러나 울컥해진 마음이 채 달래지기도 전에 어머님은 더한 말본새를 장착하고는 저에게 또 막장극을 펼치셨습니다. 언젠가부터 어머님이 남편 사무실을 들락날락 거리더니 급기야 저희 집도 왕래를 해가시며 제 얼굴을 더 자주 보려고 하기 시작하셨거든요. 잘 지내는 사이도 아니고 그렇다고 예쁜 말 한번 나눠 주고받아 본 적도 없는 사이인데 당신의 여동생들까지 대동을 한 자리에도 저를 부르셨던 겁니다. 다 같이 모여서 며느리인 저한테 막말을 쏟아부으며 괴롭혀보려고 말이죠. 모두가 있는 자리에서 며느리가 탐탁찮아서 라고 하면서 괜히 자기들끼리 눈을 흘기며 전 들으라는 식으로 말을 하기도 하셨고 모두가 번갈아 가면서 야! 라고 저를 불러가며 심부름을 시키기도 했어요. 시이모님들은 그저 어머님의 편이니 같이 저를 놀려먹는 것에 재미가 들린 건지 까무라치게 재밌어라만 하셨고 저만 죽어나가는 상황이었죠. 한 번은 시어머니랑 막내 시이모님이 함께 남편 사무실에 오셔서는 손님이 계신데도 저한테 야, 커피 좀 타와봐. 여기 먼지도 안 닦고 뭐하니? 라는 식으로 청소부를 대하는 듯 부리기도 하셨답니다. 오죽했음 손님이랑 상담하고 있던 남편이 나와선 어머니께 나가달라 부탁을 했을 정도로 남들 보기 민망할 만큼 두 분이 제게 갑질을 하셨어요. 사무실 청소를 해주는 분이 따로 계셨고 커피는 제가 타달라면 얼마든지 타드릴 수 있었는데 꼭 말을 그렇게 못돼먹은 티를 팍팍 내면서 하더라고요. 문제는 그뿐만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어머님이 저희 집을 오실 때에는 주로 남편이 늦게 일을 하고 있어서 집을 비웠을 때가 대부분이었어요. 그러나 저는 혼자서 집에 와 청소를 하거나 밥을 차리며 나름 조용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시어머니가 찬물을 끼얹으려는 듯이 집으로 찾아와 난리를 피우신 거였죠. 혼자 오실 때도 있고 여동생들을 또 대동해서 신난다고 찾아오실 때도 많았고요. 청소를 하고 있을 때에는 청소를 제대로 안 하고 있다며 혼을 내셨고요. 요리를 하고 있을 때에는 요리를 시덥잖게 한다면서 또 혼을 내셨습니다. 주로 제가 하는 일에 제대로 하지를 못한다는 이유로 혼을 내는 게 다반사였고 그렇다 보니 저는 어머님의 얼굴 혹은 목소리를 듣기만 하더라도 자연스레 표정이 일그러지곤 했어요. 그 비슷한 또래의 아주머니들이 모여서 왁자지껄 떠들고 있는 걸 듣기만 하더라도 시이모님들 생각이 나서 팔뚝에 닭살이 돋기도 했고요. 멀쩡한 대화를 나눠본 적이 없는지라 이번에도 또 혼나겠구나 하는 생각에 제 딴에는 자기 방어부터 시작을 하려고 한 것이었습니다. 이러던 중 제가 그 마음고생을 다 견뎌가며 임신을 하게 되었어요. 지금이 딱 임신 삼 개월째로 입덧의 절정을 맞이하고 있는 중이고요. 임신을 하면서 많은 분들께 축하도 받았지만 역시나 시어머니와 시이모님들께는 제대로 된 축하를 받지 못한 상황이었습니다. 네가 임신을 했다고? 왜? 라고 하면서 오히려 왜 임신을 했냔 얼토당토 없는 말로 질문을 날리던 게 저희 시어머니셨으니 말 다 했죠 뭐. 아무튼 임신을 하고 나서는 남편도 제가 혹여나 아이를 잃을까 싶어 걱정이 되었는지 절대적인 안정을 취하라 하더라고요. 자기 엄마가 얼마나 말을 막 하는지 잘 아니까 임신 초기까지만 하더라도 최대한 시어머니는 피하고 살자고 말이죠. 본인도 잘 챙겨줄 테니 걱정하지 말라고 하더니만 진짜로 제 동의만 딱 받자마자 회사도 휴직을 시켜주더라고요. 쉬는 동안 혼자 먹고 싶은 거 사먹고 돌아다니면서 쓰라고 카드 하나도 쥐어줬고요. 시어머니한테서 받은 서름이 너무 컸는데 나를 이만큼이나 배려해주고 사랑해주는 남편의 모습에 눈물이 왈칵 나왔습니다. 내가 정말 분에 넘치는 사람한테 사랑을 받고 있다는 생각에 잘해줘야겠다는 다짐부터 들었어요. 그렇게 저희 부부는 새로 태어난 아이를 보호하며 잘 살아나갈 생각에 행복을 꿈꾸었는데 아유 또 또 시어머니가 이 분위기에 찬물을 끼얹었습니다. 사무실에 왔다가 제가 휴직을 했다는 소리를 들었다면서 바로 집으로 달려오신 어머님이셨어요. 남편이 미리 말을 해줘서 문을 걸어 잠그고는 집안에 없는 척을 했는데 시어머니는 거의 한 시간 가까이를 밖에서 초인종만 누르며 제가 오길 기다렸습니다. 기다리면서 문득문득 욕설까지 내뱉는 바람에 집안에 있던 제가 그 소리를 고스란히 전해들었었죠. 도대체 나랑 뭔 할 얘기가 있다고 저리 찾아오시나 싶어 미칠 노릇인데 어머님은 주기적으로 전화를 하시고 찾아와 저를 보려고 하셨어요. 괴롭혀야 할 사람을 마주보고 있어야 마음이 편하신 건지 저하고는 꼭 한 번씩 만나야만 직성에 풀려하셨죠. 그러다 몇 번 저의 의도와는 상관없이 찾아온 시어머니를 무방비 상태로 문 열어 맞이해드린 적이 있었고 그때도 전 입덧을 하느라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어지러운 상황이었는데 시어머니 앞으로 음식을 내어가며 지옥을 맛봤습니다. 헛구역질을 한번 했더니 어머님은 더럽게 저게 정말 라고 하면서 소리를 꽥 질러버려서 시어머니 나가고 혼자서 한참을 울었네요. 우리 엄마가 이런 취급이나 받고 사는 나를 알면 얼마나 가슴 아파하실까 싶어서 말이죠. 그렇게 시어머니한테는 경계심이 가득 커져 태교고 뭐고 마음이 잠시 어지럽기 시작하던 때에 어머님이 시댁으로 저희 부부를 부르셨습니다. 못 간다며 남편이 몇 번이고 거절을 하고 또 한 끝에 계속되는 어머님의 부름에 저희가 마지못해 시댁을 찾아가게 된 상황이었죠. 그렇게 시댁을 가보니 이런 세상에 시이모님들이 계시더라고요. 각자 남편들까지 대동을 해서 네 식구가 더 시댁을 찾아와 있었고 저희 부부까지 포함을 해서 총 아홉 명의 어른들이 한 집안에 모이게 된 상황이었습니다. 조용히 있다가는 줄 알았던 저희 부부는 새삼 당황을 했지만 그러고만 있을 틈이 없었어요. 들어가자마자 시작된 시어머니의 심부름과 잔소리, 그리고 시이모님들의 맞장구 때문에 정신이 하나도 없었거든요. 만들어진 음식은 하나도 없었고 시아버지가 앉아라 라고 하시면서 제가 혹여나 몸이 불편할까 걱정이 되신 건지 먼저 소파로 손짓을 하며 불러주셨는데 뒤에서 시어머니가 어딜 앉아 일로 와 라고 하면서 저를 부르며 소리를 친 바람에 이런 말을 하면 안 되지만 정말 애가 떨어지는 줄 알았습니다. 그 정도로 뒤에서 지르는 소리에 깜짝 놀랐네요. 얼떨결에 부르는 시어머니를 따라 남편이랑 같이 들어갔더니 시어머니가 이모님들께 눈빛을 보내더라고요. 그러더니만 귀신 같은 이모님들이 따라 부엌으로 들어와 남편을 데리고 나가셨습니다. 오랜만에 조카랑 얘기 좀 하려는데 왜 여기 있어? 라고 하면서 두 분이 양쪽 남편 팔짱을 낀 채로 억지로 데리고 나가버렸어요. 그러니 잠깐의 시간 동안 제가 남편이랑 떨어져 있게 되었죠. 그런데 속이 쎄하더라고요. 갑자기 차오르는 양파 냄새, 갑자기 시작되려는 입덧의 증상, 뭔가 막 구역질이 올라오려고 해서 속이 미식거려 죽을 맛인데 앞에서 시어머니가 그런 제 표정을 보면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왜 임신했다고 내가 뭐 봐줄 줄 알아? 시댁에 와서 시어머니가 서 있는데 어딜 먼저 앉으려고 해? 여기 양파나 까라. 이따 매콤하게 비빔국수나 해먹으려니까 얇게 채 썰어서 물에 담거나 매운맛 좀 빠지게 라고 말이죠. 그리고는 부엌 내부를 그제서야 더욱 찬찬히 살펴봤어요. 자세히 보니 싱크대 안에 양파가 열댓 개 정도 놓여져 있더라고요. 꼴랑 성인 아홉 명의 비빔국수를 만드는데 양파를 무려 그렇게나 많이 말입니다. 이거 다 까라는 소리인가 싶어 황당하기도 하고 입덧 때문에 도저히 뭔가에 집중을 할 수 없었어요. 속이 미식대는 걸 정말 눈물겨워하며 참고 있었고 대답할 기운도 없다는 생각에 무조건 시어머니가 시키는 대로 하고자 했습니다. 말 나눌 힘도 없다며 일단 제가 손에 칼을 집어 들고서는 양파 껍질을 까기 시작한 거예요. 그렇게 양파 하나에 꼭지를 자르고 껍질을 벗기고 싱크대에 물을 틀고 잠깐 양파를 씻겨내는 그 순간 아뿔싸 양파의 매운 냄새가 순식간에 제 코를 타고 머릿속까지 따라 들어와 버렸습니다. 그리고 그때 제가 무슨 방어를 할 생각도 겨를도 없이 입덧이 튀어나와 버렸고 저는 바로 양파를 까다 말고 화장실로 직행을 했어요. 그리고 화장실 안에서 더 큰 일이 벌어지고야 말았죠. 양파를 만진 손을 미처 닦아낼 생각도 못한 채 입에 가져다 댔다가 역한 냄새가 코를 타고 또다시 올라오는 바람에 입덧의 정도는 정말 말도 못할 만큼 컸고요. 그 상태로 아차차 하면서 다시 손을 떼어냈다가 얼떨결에 눈에 가져다 댄 바람에 눈에서는 피눈물 비슷한 애먼 눈물이 쏟아져 나오느라 저를 만신창이로 만들었어요. 그러다 결국 저는 비명을 지르며 화장실 바닥에 주저앉아 대성통곡을 했습니다.
내가 왜 이런 취급을 받아야 해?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임신까지 한마당에 이 꼴을 당하냐고. 입덧이 심한 시기인 걸 알면 알아서 불러주지 말아야 할 거 아니야. 내가 도대체 왜 당신한테 이런 취급을 받냐고. 네가 뭔데 나를. 라고 말을 했는데요. 너무 서러웠던 나머지 울음이 폭포수처럼 쏟아진 바람에 어느 누구도 제 말을 알아먹은 사람이 없었습니다. 얼마나 서럽게 운 건지 아가씨도 한참 놀래 쳐다만 보다 뒤늦게야 언니 일어나자 라고 하면서 담요 같은 걸 가져와 조용히 저한테 덮어주며 일으켜 세워주더라고요. 시아버지는 결국 적당히 좀 하라고, 적당히 좀 해. 얘가 집 며느리 앞에서 이게 무슨 추태야? 라고 하면서 시이모님들까지 싸잡아 정말 무섭도록 호통을 치셨고요. 졸지에 시이모님들은 가장 어른이 저희 시아버지 앞에서 혼이 나야 하는 꼴이었고 눈치가 보였는지 자리에 앉아있다가 괜시리 일어나 저에게 다가오더라고요. 저 괜찮냐고 물어보려고 말이죠. 하지만 전 시이모님 안부 따위는 관심에도 없었습니다. 억지로 내뱉는 그 가식적인 사과들 차라리 안 들은 걸로 하는 게 속 편했으니까요. 그래서 전 할 수 있는 거라곤 눈을 홀기는 것 뿐이라면서 시이모님들을 한 번씩 쓱 째려봐 줬고요. 그러면서 서러운 마음에 멈추지 않는 눈물을 자제시키느라 혼자 숨까지 헐떡거리면서 배를 부여잡았어요. 그런데 아이고 세상에나 정말 예기치 못한 상황이 바로 다음에 펼쳐졌네요. 우리 남편이 숨을 헐떡이는 저 스스로를 자제시킨다며 괜시리 배를 부여잡는 저를 보더니 눈이 돌아가 버리고야 말았던 겁니다. 혹여나 뱃속 아이가 잘못되어 제가 배를 움켜잡은 거라고 생각을 한 건지 저를 보자마자 간 떨어지겠다는 표정으로 말하더라고요. 자기야 괜찮아? 배 아파? 라고 하면서 한 삼 초 정도 제 표정을 살피고 묻더니 제가 대답을 채 하지도 않았는데 저 혼자 부엌으로 달려갔어요. 시어머니가 여전히 부엌에 남아 제가 울던지 말던지 쟤 왜 저래 라는 표정을 지어 보이며 부엌에 서 계셨는데요. 남편이 시어머니께 화풀이다운 화풀이를 해야겠다 싶었는지 부엌으로 들어가자마자 엄마! 라고 비명을 질러버렸습니다. 온 가족들이 저에게로 시선이 향해 있다가 순식간에 남편을 따라 부엌으로 향해버렸죠. 시어머니는 아이고 놀래라 야 임마! 라면서 남편을 다그치려 하셨는데요. 남편은 조금의 기다림도 보이질 않았습니다. 냅다 싱크대 안에 있던 양파에 손을 집어넣더니 인정사정 할 것 없이 부엌 바닥에다가 패대기를 쳐버리고 말았어요. 내가 좀 내버려 두라고 말했잖아. 말 좀 들으라고. 라고 하면서 더 이상 봐주는 건 없을 거라는 말로 온 부엌에 양파 냄새가 진동을 하도록 했어요.
사실 제가 까려고 하던 양파 하나를 제외하곤 다 껍질이 여전히 붙어있었지만 제가 이미 입덧을 시작해서 그런지 제 코로 지독한 양파 냄새들이 미치도록 밀려왔습니다. 그 바람에 저는 남편과 시어머니의 싸움을 다 구경하기도 전에 또다시 입덧을 한다며 화장실로 뛰어들어갔고요. 아가씨는 저를 돕겠다며 따라 들어와 등을 두드려주고 시아버지는 그 꼴에 뒷목을 잡으며 이모님들을 또 다그치셨어요. 남의 집구석에 올 거면 잘 있다 갈 생각이나 해야지 왜 애먼 애 틈에서 부채질을 해. 니들 당장 나가. 꼴도 보기 싫으니까 당장 나가. 라고 하면서 급기야 다그치시다가 열이 받다 못해 빡이 치신 건지 이모님들께 나가라고 최후의 통보를 하셨답니다. 그러니 이모님들은 시어머니 눈치를 살피다가 눈치껏 바로 줄행랑을 쳐버렸어요. 그리고 남은 단 한 사람, 시어머니를 향한 온 가족들이 나서서 쌍심지를 켜고 노려보기 시작했습니다. 하나 있는 손주를 가진 며느리한테 굳이 일을 시켜 먹으려다 입덧에 대성통곡까지 하게 만든 인간성 없는 시어머니를 향해 모두가 한마음으로 정이 떨어지는 표정을 지어 보이며 노려봤어요. 남편은 양파를 다 바닥에 던져버리더니만 여전히 시어머니 옆에서 시어머니를 향해 씩씩 대가며 거친 숨을 몰아쉬었죠. 그리고는 잔뜩 풀이 죽다 못해 졸아 어쩔 줄 모르고 있는 시어머니를 보며 남편이 귀에다가 대고 소리를 치더라고요. 내가 다시 한번 말할게. 이런 일이 이 사람한테 한 번이라도 더 일어났다가는 엄마 이제 다신 내 얼굴 못 봐. 이 사람 낳는 아이도 평생 못 보고 살 줄 알아. 알았냐고. 라고 말이죠. 아들의 저렴하겠다는 경고로도 모자라 태어날 아이 얼굴도 보여주지 않을 거라는 그 말에 시어머니는 경악을 금치 못하셨답니다. 무슨 말도 못할 정도로 충격이 크셨는지 입을 떼지도 못하고 계셨는데요. 우리 남편 인내심이 정말 바닥을 드러낸 건지 시어머니의 말씀을 더 듣지도 않고 저를 데리고 나가버렸어요. 시댁을 그냥 나가버린 겁니다. 저 나가고 아가씨가 저 걱정된다고 담요를 들고는 뒤를 따라 나왔고 이내 시아버지까지 저를 배웅하겠다며 주차장으로 쫓아 나오셨어요. 두 분이서 저한테 미안하다며 시어머니를 대신해서 사과를 막 하시는데 저는 시아버지와 아가씨한테서 대신 받은 사과만으로도 마음속 응어리가 다 풀리는 기분이었습니다. 남편이 시어머니를 제대로 응징해주며 아들로서 불효를 보인 것만으로도 너무나 꼴좋다며 속이 시원했는데 남은 가족들까지 모두 다 저희 편을 들어주겠다고 따라 나와줬으니 혼자 남겨주신 어머님의 속이 오죽 쓰라리고 아팠을까요. 딱 봐도 상상이 되던 바람에 저는 더 이상 제 처지를 슬퍼해 하려고만 하지 않았습니다. 확실히 내 편인 남편도 있고 나를 불쌍히 여겨주는 시아버지와 아가씨가 내 편을 들어주겠다고 나서줬으니 그것만으로도 저는 세상을 다 얻은 기분이었네요. 시어머니는 저희가 그렇게 나가버리고 난 후 지금껏 연락이 없으세요.
양심상 사과 한마디라도 하실 줄 알았는데 왜 전화 한 통이 없으신가 싶어 조금 신경이 쓰이기도 했거든요. 근데 아가씨 말을 전해 들어보니 지금 시어머니는 앓아누워 계시다고 합니다. 며느리 앞에서 그렇게 망신당한 게 분해 죽겠다며 그날을 계기로 머리에 띠두르고서 누워 계시다네요. 그 말에 남편은 진짜 답도 없다며 머리를 절레절레 흔들었고, 저도 누워 계신 시어머니가 평생 누워있던 말던 신경도 안 쓰고 내버려 두기로 했네요. 오죽 자존심이 상했으면 며느리 있지도 않은 집안에서 혼자 화병에 누워 계실라나 싶어 조금 더 누워 계시며 입 좀 닫고 계시라고 모른 척 하기로 했답니다. 지금은 남편이랑 저는 시어머니의 시자도 신경 쓰지 않은 채 뱃속에서 태어날 우리 애기 챙긴다고 태교에 더 분주해하며 사는 중이네요. 어머님, 이제 완전히 우리 남편한테서 뒷전이 되셨는데 어떡하면 좋아요? 그러게 있을 때 저한테 좀 잘해주지 그러셨어요? 왜 행실을 그따위로 보셔서는 아들한테서까지 절연하겠다는 경고를 듣게 되신 건지. 역시 사람은 제 아무리 가족이라 할지라도 그 입을 조심해야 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